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 그 전에 어, 교수 사모님 이 부 기다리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그게 어, 아까 올렸는데 유튜브 보시 뭔가 혼미해가지고 얘도 정신을 못 차리는가 봐요. 음. 야! 이거 그지 같아! 이래가지고 시비를 걸어가지고 지금 묶여있거든요. 그거 풀리면 그때 어, 공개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오늘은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히 내일 보겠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다른 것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보죠. 제목, 나는 가난하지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회사 월세 지원금 받아가지고 열심히 사치 부리고 사는데요. 시비를 거니까 짜증나요. 참고로 얘 도망갔습니다. 잡아온 거예요. 원제, 가난하면 남들 하는 거 다 하면 안 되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직을 하게 된 평범한 스물여덟 살 여자인데 너무 속상한 일이 있어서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요, 이직을 한 건 맞지만 원래는 미용 쪽 일을 오래 하다가 자격증을 따고 이번에 직업을 바꾼 거라서 지금 회사에서는 그러니까 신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급 또한 많지 않은 것도 사실이죠. 다름이 아니고요. 바로 옆 팀에 남자 차장님이 있는데 제가 뭐를 새로 샀다라고 할 때마다 참견, 아니지, 막 대놓고 뭐라 뭐라 잔소리를 해요. 그지 같게. 그것도 사람 기분 나쁘게 말이죠. 아니 지가 왜 그래 나한테? 어? 그러니까 저는요, 월급을 받으면 일정 금액은 늘 저 스스로를 위해 투자하기 때문에 좀 쪼들리긴 해요. 그리고 사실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희 집이 살짝 가난합니다. 그러나 제가 뭐 남의 돈으로 그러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제 돈으로 하겠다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아저씨가? 여하튼요, 저는요 그 돈으로 옷도 사고 화장품도 삽니다. 그리고 요즘에 유행하는 옷을 사 입고 출근하니까, 아니 꽁꽁씨, 야, 너 임마 여기 오면 어차피 유니폼 있는데 도대체 옷을 왜 사는 거야? 이런 소리를 해요. 진짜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아저씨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 또 얼마 전에는요, 보톡스를 맞겠다고 하니까 그럴 돈 있으면 너를 위해 좀 모아라 등등등. 제가 뭐를 했다, 뭐를 산다, 뭐를 하겠다 이럴 때마다 염병을 하는데, 아니 지가 돈 보태줄 것도 아니면서, 아니 보태준 적도 없이 자꾸 이러니까 너무 짜증나 미쳐버리겠다 이거죠. 특히 이번에 여름 휴가가 슬슬 다가와서 저희 남친이랑 일본 여행을 가기로 했기 때문에 숙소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걸 알게 된 이 아저씨가 또 저한테 짜증을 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진짜 이거 기가 막히는 건데, 야, 집에 돈이 없으면 어? 최대한 아끼고 어떻게든 모을 생각을 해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살 생각이야? 딱 이러는데 이거는 진짜 선 넘는 거 아닌가요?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차장님, 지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왜 자꾸 그러는 거예요? 맨날 나한테만. 왜 이러냐고. 솔직히 이거 시비 아니에요? 이렇게 받아쳤는데 여기서 더 어이가 없는 건 저를 잠시 한심하다는 듯 쳐다보나 싶더니, 야! 아니 그러면 회사에서 월세 지원금 타가는 입장이면서 남들 하는 거 좋다는 거 다 하려고 욕심부리는 거 이거 어? 이게 남한테 좋게 보일 것 같냐? 내가 더 어이없다. 딱 이러는데 아니 이게 맞아요? 정말? 내가 열심히 일해 벌어들인 내 돈으로 여행 가고 또 내 돈으로 자기 관리하겠다는 게 정말 잘못된 건가요? 저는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남한테 피해 준 거 당연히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차장님은 절대 아니래요. 제가 남한테 피해를 준 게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피해를 줬냐? 이렇게 말을 했더니, 이렇게 따졌더니 제가 월세 지원금을 타가는 바람에 다른 직원이, 즉 진짜로 지원이 필요한 사람은 돈을 못 받고 있다. 그런데 정작 돈을 받아가는 네가 그러고 사는 꼬라지를 보니까 어이가 없고 한심해서 하는 말이다. 이런 소리를 해요. 그러면서 여기에 덧붙여 또 하는 말이, 그래도 어? 땡땡이보다는 네가 더 딱해 보여가지고 지원금 주기로 최종 결정한 건데 마! 눈치가 있으면 적당히 좀 해라! 이러면서 화를 냈어요. 아니 그래, 지원금 주는 거 저야 당연히 고맙고 좋죠. 근데 그건 말 그대로 저한테 지원을 해주는 거고요. 제가 쓰고 있는 이 돈은 제가 번 걸로 해결하는 거예요. 맞잖아요. 내가 일해가지고 번 돈 내가 쓰겠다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또 이렇게 막 간섭하는 거 선 넘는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제가 뭐 절대 해서는 안 될 나쁜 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자기 관리하는 거니까 더더욱 그래요. 물론 저희 집이 좀 가난한 건 사실이지만 저는요, 제 나이에만 즐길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건 돈으로도 못 사는 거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당장 즐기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또 저희 부모님도 그랬습니다. 집에 들어가는 월세 신경 쓰지 마라 이런 말을 했고, 더군다나 회사 지원금 이거 진짜 생각도 못했던 거였지만 운 좋게 받게 돼가지고 저는 이렇게 제 나름의 효도도 하고 있는 건데, 아니 다른 직원들이 가방 사고 옷 사고 차 사고 이러면은 막 이쁘다 칭찬도 하고 부럽네 이렇게 해주면서 왜 유독 저한테만 이러는 건지 정말 모르겠어요. 너무 못된 사람이야. 이런 경우도 사내 괴롭힘으로 볼 수 있는 건가요? 만약 맞다면 신고도 가능한 거겠죠? 어디야? 노동부에 하면 돼요? 저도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말이죠. 뭐든 좋으니까 조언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 일 번. 야 이런 미친, 야 씨, 개 어처구니 없네 진짜. 어? 야 그러면 월세 지원금을 아예 받지를 마. 어? 그리고 그렇게 하면 네가 그렇게 하면 이 세상 그 누구도 절대로 터치 못하니까 말이야. 보니까 형편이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지원을 해주는 건데 아주 그냥 돈을 펑펑 쓰면서 사나 보네. 아이고 한심하다. 너는 임마 욕을 좀 처먹어도 싸. 대댓글. 그런데 얘 진짜 해맑은 듯? 여행이랑 보톡스는 지가 먼저 말하기 전엔 차장도 알 수 없는 내용인데 맨날 쳐 나불나불나불나불 이번에 어디를 가네 마네 뭐를 샀네 마네 이러면서 자랑질 오지게 했나 보네요. 진짜 그지 같다. 뭐야, 지능이 떨어지는 거야? 뭐 그러면 할 수 없는 거고. 이 번. 처음엔 차장이 완전 그지 같은 꼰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월세 지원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틀린 말이 아닌데? 너 뭐니? 대댓글. 저도 그래요. 중간까지는 이런 미친 차장 선 넘네 이랬었는데 월세 지원금, 야, 내 눈을 의심했다 정말. 끌끌끌. 여하튼 여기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다음번 지원 대상자 뽑을 때 얘는 절대 안 뽑혀요. <laughs> 이 번. 근데 이거는 회사가 주는 거지, 어? 차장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삼 번. 물론 차장이 주는 건 아니죠. 아니지만 차장 정도면은 그에 대한 선택권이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해보나? 어? 본문 보니까 대충 각이 나오는구만. 차장은 형편이 더 어려워 보이는 쓴이를 추천했는데 얘가 눈치도 없이 지 할 거 먹을 거 다 하고 지원금 받아 처먹으니까, 어? 당연히 괘씸하고 배신감 들고 차라리 얘보다 더 힘든 직원 추천할걸 이렇게 후회 오면서 현타 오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 어? 솔직히 나도 얘 머리털 확 죄다 뽑아버리고 싶은데. 삼 번. 야, 쓴이 너 허구한 날 오마카세 간다 자랑하고 핸드폰도 최신형만 쓰고 그러지? 월세 사는 게 자랑도 아니고. 에휴, 그래 그래 그렇게 해맑게 구김없는 거지로 사는 삶도 있어야지 뭐. 지금이 아니면 네가 또 언제 그렇게 살아보겠냐? 대댓글. 깔깔. 완전 잘 패네. <laughs> 해맑고 구김없는 거지. 깔깔. 사 번. 효도는 네 돈으로 하세요. 회사 돈으로 하지 말고. 와, 진짜 이십 대 초반도 아니고 그 나이 처먹고 뭐 하는 거야? 진짜 인간이 눈치라는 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저렇게 막 보톡스니 여행 숙소니 뭐니 어쩌니 하면서 주댕이 나불댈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지능의 문제죠. 지능. 에이, 똥멍청아. 오 번. 우리 회사에도 이런 애가 하나 있습니다. 유행은 무조건 다 따라야만 직성이 풀리고 먹을 거 다 사먹고 놀러 다닐 거 다 다니고 특히 주말에는 아이돌 따라다니곤 하는데요. 참고로 얘 나이가 서른입니다. 이번에 천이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샀다고 자랑합니다. 아이돌 찍을 거라고. 거기다 전자기기 같은 거 새로 나온 거 있다 싶으면 무조건 다 사야 <laughs> 다 사야 하고 아이폰 쓰면서 갤럭시 워치에 갤럭시도 샀어요. 여하튼 그렇게 돈을 펑펑 써대니까 돈이 있을 리가 없어. 지난 월급날 카드 회사에서 돈을 싹 다 퍼갔다면서 막 기분 없어 하더니 직원 대출 알아보고 있더라고.
아까도 말했지만 얘 나이가 벌써 서른인데 정말 그래요. 보면 볼수록 신기하고, 근데 혹여나 또 꼰대 소리 들을까 싶어가지고 나 말 안 하거든. 가만히 보고만 있는데 정말 가관이야. 육 번. 네 나이에 할 수 있는 걸 다 누리려면 우선은 네가 그 정도 수준이 되는 집안의 딸내미이거나 그게 아니면 적어도 월세 지원금을 구걸하지 않아도 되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는 되어야 맞는 말인 거다. 그리고 니네 부모는 월세 걱정하지 말라 해놓고 회사 지원금 받아 처먹는 건 왜 가만두고 있는 거요? 뭐요? 너 설마 구라쳐가지고 돈 삥 뜬 거냐? <laughs> 어? 돈 받아내는 거야 지금? 이 이기적이고 지밖에 모르는 아가씨야. 이 세상 모든 일에는 대가라는 게 있다. 남의 돈을 받아 처먹는데 자유로울 줄 알았냐? 아이고, 앞으로 사회생활 어찌할지 참으로 걱정이 되는구만. 그렇구만. 칠 번. 나중에 네 남친이 그러겠지. 결혼하려고 했더니 여친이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대요. 부모님은 너무 가난해가지고 지원을 못 해주신다고 합니다. 게다가 연세도 있으신데 집이 아직 월세라고 해요. 씨. 평소 호캉스도 자주 가고 쇼핑도 많이 하고 여행도 종종 다니더니 버는 족족 돈을 다 써버렸다고 합니다. 그 나이 때 경험할 것들은 다 해봐야 한다 해서 그래서 그랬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결혼하면 열심히 살겠다고 하네요. 역시 이런 여자랑 결혼하면 안 되겠죠? 나 파혼! 이렇게 말이지. 깔깔. 팔 번. 월급을 쪼개가지고 부모님 생활비 드리고 있는데 가족 중에 누군가가 그 돈으로 보톡스 맞고 가방 사고 여행 간다고 하면, 그러면 네 기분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모르겠다고? 그래, 네가 알 리가 없지. 구 번. 깔깔. 아니, 티나 내지 말든가. 걔 멍청하다 진짜. 깔깔. 십 번. 이래서 가난한 애들 함부로 도와주면 안 되는 거야. 물론 그걸 고마워하는 되게 착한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그지 같은 괴물로 태어나기 때문이죠. 진짜 글만 봐도 천박해. 완전 그지 같아. 모르긴 해도 나중에 탈락하면, 너 탈락하면 왜 나 탈락시켰냐고 지랄 발광하겠지? 왜? 이거는 지를 돕는 게 아니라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을 할 테니까. 십일 번. 야! 그거 임마 다 따지고 보면 국민들 세금인데 그 돈 지원받아가지고 일본 여행을 가겠다고? 아이 에라이 망할 매국노 같은 년아. 야! 이 니기랄 것. 세상 귀하고 피 같은 그 돈을 이딴 개똥 머저리 같은 년한테 쓰다니. 그지가 탱! 아, 아 좋습니다. 어. 그래요. 사람이 뭐 가난해도 뭐 남들 하는 거 사, 하고 다, 다 하고 살아도 됩니다. 어, 자기 돈으로. <laughs> 근데 자기 돈이 아니잖아. 그 돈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아니 그런 걸 떠나서 얘는 정말 눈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뭐 도덕적으로 옳다 아니다 이걸 떠나서 이렇게 하면 당연히 미워하지. 누가 좋아하겠어. 에이, 멍청하기는. 감사합니다.